투머치사이언스의 궤도.
엑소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요즘 저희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예. 아, 정말요?
네.
어.
그래서 저희가 또 특별하게 투머치 사이언스답게 많은 분들이 평소에 과학적으로 궁금해할 만한 어, 그런 뭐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딱 이렇게 수렴을 해서 어, 좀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음. 네. 아, 드디어 소통을 하는군요.
그렇죠.
예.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시청자 사연입니다.
네. 아, 예.
네, 한번 궤도님께서 한번 읽어줄 수 있어요?
좋습니다.
네.
어, 저는 핸드폰을 자주 떨어뜨려요. 그렇죠. 핸드폰을 떨어뜨릴 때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액정면으로 떨어진 핸드폰.
아, 맞아. 진짜 항상 떨어뜨릴 때마다 항상 깨져 있어.
네. 네.
반대로 이렇게 뭔가 약간 슬픈 슬픈 약간 실연을 당한 사람처럼 엎어져 있어 이렇게.
네. 그렇군요.
어, 그래서 뒤집어 보면은 <laughs> 항상 깨져 있어.
네.
어.
실연당하면 엎어져 있습니까?
실연 당할 때 술을 많이 마시죠?
아, 예, 그렇군요.
마시면 이제 약간 입이 돌아가있죠, 그 다음날.
예. 네. 아무튼 네, 이런 이유가 있는지를 궁금해하는 첫 번째 사연이었는데요.
네. 네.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지만 어, 보통 사람들이 그냥 운이 없구나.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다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아, 여기도 과학적인 원리가 있습니까?
예. 좀 휴대폰 좀 빌려주시죠. 네.
혹시 떨어뜨리시려고요?
아이, 뭐 조심하겠습니다.
이거 비싼 건데. <laughs> 네.
이걸 증명한 것도 결국은 그 전자기업에서, 예, 미국의 에스턴 대학의 초빙 교수인 물리학자 로버트 매튜스 교수한테 한번 실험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전자기업에서? 네. 네. 아, 이거 왜 계속 이렇게 떨어지냐?
그랬더니 예, 어, 보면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전화기를 이렇게 들고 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떨어뜨리죠.
음.
중요한 건 그거예요. 핸드폰이 이렇게 떨어지느냐, 이렇게 떨어지느냐, 그렇죠?
반대로 떨어지냐? 음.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쓴다.
네.
이렇게 들고 쓴다면 어떻게 떨어지겠어요? 놓는 순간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렇죠.
근데 보통 우리 휴대폰을 이렇게 들고 씁니다. 예.
아, 보통, 아, 뭔지 알, 어, 이거를 보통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보통 이렇게.
그쵸, 그쵸.
이렇게 치거나 혼자 들고 있어도 이렇게 하고 뭐 핸드폰 끼- 아,
그쵸. 무게 중심이, 이 휴대폰의 무게 중심은 한 요쯤 있다고 쳐요.
네.
근데 이 지탱하는 손가락이 더 밑에 있는 거야.
아,
그러다 보면은 이게 떨어지는 순간에 회전이 걸립니다. 와장창.
와, 대박.
즉, 왜 떨어뜨리면 항상 백팔십 도 이내 혹은 백팔십 도 근처로 회전하면 떨어지는가에 대한 문제인 거죠.
음.
공식이 복잡해요. 뭐 핸드폰의 길이도 들어가고 중력 가속도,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손 밖으로 핸드폰이 나온 길이가 얼마냐, 얼마나 불안정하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예, 떨어지는 순간의 각도가 얼마냐, 이런 게 이제 공식들이 소-, 소개가 될 텐데, 이런 복잡한 것들, 중요한 건 핸드폰을 너무 밑으로 잡았다.
그 공식이 지금 여기 밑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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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핵심을 제대로 짚어주셨네요.
그쵸.
아, 역시.
그리고 이 교수님이 버터를 바른 빵이 왜 항상 떨어뜨리면 버터를 바른 쪽으로 떨어질까라는 것도 비슷한 실험으로 증명.
아, 그건, 그건 진짜 열받겠다.
그죠?
어, 항상 버터 바른 쪽이 떨어지면 버터는 끈적하니까 먼지가 묻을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쵸? 확대해서 이제 케찹 묻은 동그랑땡도 케찹 바른 쪽이 떨어져요.
그러니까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럼 같은 원리인가요?
어. 예전에 초등학교 때 내 친구 케찹 묻으면 떨어지는데 그거 주워 먹더라고.
<laughs>
사실 케찹 아니 아니 저 아니에요.
본, 본인 아신가요? <laughs> 자, 두 번째. 두 번째 시청자 사연입니다. 야식의 제왕, 우리의 또 치느님, 뭐 치킨. 치느님, 저는 치킨을 먹을 때 물과 콜라가 아닌 꼭 맥주가 생각나요.
어.
이것도 과학적인 원리가 있나요?
저는 콜라 생각나는데.
저는 물 생각나는데.
아우 진짜 이상하다. <laughs> 어, 예, 그렇죠.
<laughs> 아, 전 맥주 생각납니다. 네.
보통 치킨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맥주를 좋아하시죠.
그렇죠.
이것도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까?
여기에도 과학적 원리가 있어요.
예.
어, 여기 실제로도 이게 실제로 치킨을 만들기 전에 이 생닭의 내부에 이게 간을 한다고 하죠.
음. 아.
그래서 소금을 주입시켜서 숙성시키는 이 염지.
염지 이거 해야지 닭살이 좀 부들부들해집니다.
그렇죠.
예.
부들부들해지고 간도 되고.
그렇죠.
그래서 염지를 하는데 몸은 당연히 이 되게 짠 이게 치킨 같은 걸 먹으면은 거기에 반응해서 갈증이 나요.
음. 음.
갈증이 나면은 당연히 뭐 물이든 콜라든 뭐 마시고 싶겠죠.
그렇죠.
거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소금은 뭐예요? 나트륨이죠.
네.
근데 우리 몸은 항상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맞추려고 그래요.
어, 그래요?
그런데 맥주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오. 그래요?
네. 그래서 맥주를 마셨을 때 이 나트륨과 칼륨의 밸런스를 맞춰주기도 하고, 그런 그 상호작용 덕분에 이 치맥, 치맥이란 단어가 나온 거죠.
오. 어. 그렇군요. 사실 이게 우리가 어떤 영양분을 섭취할 때 탄지당 비율을 균형 있게 맞추려고 해요.
네. 그게 본능적으로 몸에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고기만 먹으면 대부분이 이제 단백질이랑 지방이거든요.
음. 아, 물리죠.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땡기는 거야.
음.
자연스럽게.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원리도 있군요.
예.
역시 투머치사이언스 답습니다.
그렇죠. 쌈 싸먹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어요.
아, 이거 또, 또 저희가 또 먹는 얘기를 하니까 아, 끝나고 또 이게 한 잔 가능하십니까?
음, 예. 먹는 얘기는 하다 갑자기 이겁니까?
<laughs>
<laughs> 다음 질문이 또 있는데, 아, 이거 재밌네요.
네.
어, 기다란 목을 가진 기린도 토를 할까?
<laughs> 이거, 이거 누가 질문했어요? <laughs>
이거는
이거, 이거 진짜 신박하다. 어. 토를 할까요?
일단 어, 기린이라는 게 반추동물입니다.
네. 네. 음, 반추동물.
뭔지 아시죠?
알죠? 이제 되새김질하는?
그죠? 소처럼 이렇게 삼켰다가 덜 씹힌 거 다시 끌어올려가지고 또 씹다가 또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굉장히 인간 할 수 없는, 하지만 기린은 하죠.
네. 그렇죠. 음.
네, 이게 되새김질인데 기린이 구토를 한다.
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토사물이 쫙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음.
근데 목이 길잖아.
네.
나오다가 에너지가 딸립니다.
아, 힘들겠다.
그쵸?
어.
그러니까 우리가 토를 하는 게 어, 보통 이제 토를 할 때 우악 하고 이제 이, 예, 이 위가 수축을 하는 그 힘을 추진력을 바탕으로 나오거든요.
어. 와크! 하시나요? 네. 네. 근데 음.
그쵸? 예, 이게 결국 힘차게 이 근육들이 밀어내고 이걸 올려내서 개어내는 건데, 기린은 이게 아무리 운동을 해도 으아 해도 올라오다가 다시 내려가는 거지, 이렇게.
기린도 으아!
어, 그치?
이러시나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핀볼 할 때, 핀볼 할 때 이렇게 스프링을 탁 놓잖아.
어. 네. 네.
탁 놓으면 빡 올라서 딱 튀기잖아.
아, 그 높이가 어느 정도까지만 올라갈 수 있다.
그치? 근데 스프링이 약하면 이게 가다가 다시 내려오지.
음. 그렇죠.
음식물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죠.
기린 어떻게 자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누워서 자나 그냥?
기린? 뭐 그냥 서서 자지 않나?
목을 이렇게 늘어놓고 이렇게 서서 자요?
아, 그러면 뭐 소나 말은 뭐 이렇게 누워서 베개 베고 잡니까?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목이 너무 길잖아요. 약간 뭐 나무인데 걸고 자나?
그럴 수도 있지. 약간 그 우산꽂이처럼 이렇게 걸어놓고서 야야야 출근 시간에 깨워 이러고서 딱 누우잖아 친구.
<laughs> 이거 진짜 궁금하다. <laughs> 어, 이렇게 걸고 막 이런 데 걸렸으면 이런, 이런 데 걸고.
어, 그치. 친구가 뭐 나뭇잎을 막 이렇게 깨우고.